며칠 전에 수사가 종료되었다고 우편이 날아왔거든요. 정말 저처럼 사기 피해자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인생 공부 비싸게 했다 생각하고 반성하고 마음 다 잡는 거밖에 없다는 게 참... 하... 안녕하세요, 연글리예요. 오늘은 너무 갑갑한 마음이 들어서 술을 도저히 안 먹을 수가 없어서 하이볼 한 캔 하면서 조금 편하게 얘기해보려고 해요. 으, 어, 무서워. 어우, 캔 딸 때 저만 무서운가요? 보이시나요? 으아, 에이. 요새 제가 꽂힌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재산이었던 일억을 사기당한 지도 벌써 삼 개월이 지났어요. 그런데 이제 며칠 전에 수사가 종료되었다고 우편이 날아왔거든요. 하, 사실 사기 계좌 출금 정지도 못했어서 범인을 잡는다고 한들 돈도 못 돌려받을 거고 범인도 잡을 거라고 일도 생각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수사가 공식적으로 종료되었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하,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. 그런데 제가 프로 유튜버는 못 되는 게 수사 종결한다는 내용이 너무 장황하게 왔길래 열받아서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빡빡 찢었어요, 진짜. 그런데 오늘 영상 찍으려고 쓰레기통까지 뒤져가지고 겨우겨우 퍼즐처럼 맞췄어요. 하... 참. 제 영상이 좀 화제가 되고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었는데 저처럼 사기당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개중에 한 분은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냐고 메일까지 오셨는데 이런 소식을 전하려니까 참 마음이 무겁네요. 정말 저처럼 사기 피해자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인생 공부 비싸게 했다 생각하고 반성하고 마음 다 잡는 거밖에 없다는 게 참 할 말이 없네요, 진짜. 저도 영상에서는 괜찮다 괜찮다 일억 다시 모을 수 있다 하는데 사기 당하고 얼마 안 됐을 때는 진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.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컸었는지 약간 난독증같이 글자도 잘 못 읽고 잘못 이해하고 이래서 잔실수들이 진짜 많았고 실제 지인들한테는 괜찮냐는 걱정조차 듣기가 싫어가지고 진짜 극소수의 친구랑 가족 빼고는 인간관계도 다 정리했거든요. 더군다나 저는 유튜브 영상까지 올리면서 온갖 악플들에 시달려서 진짜 뻥 안 치고 댓글 오백 개 이상 지운 것 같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제가 더 어그로 끌고 영악하게 유튜브 운영하려고 했으면 계좌 인증도 안 하고 계속 불쌍한 척하면서 영상 올릴 수도 있었는데 새로 고침 할 때마다 생기는 악플들을 진짜 견딜 수가 없었어요. 진짜 기억나는 것만 얘기해도 너무 힘들면 뭐 번개탄을 주겠다느니 뭐 몸 팔아서 복구하라느니 뭐 화류계에서 일해가지고 돈 모았다느니 뭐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. 뭐 경계선 지능 장애니 뭐 이런 얘기도 많았고 그래서 최근에 받은 건강검진에서 경미한 우울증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좀 웃긴 게 네이버에 연글리 검색하면 기사 뜨는 거 아세요? 저도 친구가 말해줘서 알았는데 인간 샤넬, 인간 디올 부럽지 않은 인간 보이스피싱이 됐어요. <laughs> 이거 뭐 거의 전 세계 최초 보이스피싱 ambassador 아니냐고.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기분이 엄청 나빴는데 무슨 일반인 기사까지 퍼가지고 나르냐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분이 나빴는데 뭐 살면서 언제 기사가 나보겠어요. 뭐 연예인도 아니고. 그래서 뭐 연예인 간접 체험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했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 와중에도 그때 제가 구독자 한 삼천 명대였어가지고 무슨 구독자 삼천 명 유튜버 기사를 쓰냐고 거기 기사에도 악플이 달렸어요. 그리고 제가 사기당한 게 현금이 아니고 코인들을 모았던 건데 원래 코인 투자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요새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일반인들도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오늘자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 정도 됐거든요. 제가 한때는 일억 무새라고 욕을 먹었는데 이제 사기당한 피해액이 이억이 넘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때까지 그런 말들을 안 해왔던 게 사실 이게 셀프 가스라이팅이에요. 내가 사기당한 건 일억이다. 올라서 이억이 아니고 그냥 일억이다, 일억이다, 일억이다. 그냥 이렇게 그냥 셀프 가스라이팅인 거예요. 그렇게 안 하면 솔직히 살아가기가 힘들어요. 뭐 자랑이라고 사기당한 거 영상 올리냐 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가 유튜브 올리는 건 살고 싶어서 올리는 거예요. 진짜 잘 사는 것까지는 이제 관심도 없고 그냥 살아내고 싶어요. 요새는 친구도 거의 다 정리하고 회사에 출근해도 사람들한테 뭐 유튜브 한다, 뭐 일억 사기당했다 이런 말 못 하잖아요. 원래도 친구가 별로 없어서 외로웠는데 사실 요새는 진짜 더 너무 외로워요. 돈 벌기도 바쁜데 배부른 소리다 할 수도 있는데 진짜 너무 외롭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. 보통 마음에 구멍이 뚫린 것 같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테두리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것도 저는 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안 익숙해지는지 모르겠어요. 촬영을 한번 할 때마다 솔직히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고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언제 쉬워질까요? 저한테는 진짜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그때 첫 영상에도 저한테 연기하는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. 아니 연기였으면 이렇게 하겠냐고. <laughs> 연기였으면 더 자연스럽게 잘했겠지. 그런데 요새는 매체의 영향을 진짜 많이 받잖아요. 저 또한 그런데 어딘가에서 봤는데 슬픈 걸 나누면 그냥 슬픈 사람 두 명 되는 거다. 이런 걸 본 이후에는 어디 가서 티를 못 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 보실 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드는데 아 제가 말할 때가 유튜브밖에 없어요. 저한테 달리는 댓글들 중에서 좋은 게 꽤 많은 분들이 멘탈 좋다, 회복력 좋다 하시는데 사실 다 구라예요. <laughs> 농담이고 다 거짓말은 아닌데 영상으로는 좋은 마음가짐일 때만 보여드리는 거죠 뭐. 오늘은 그걸 좀 실패한 거고요. 그래도 유튜브 하면서 진짜 좋은 기회들이 많이 생겼는데 무려 백만 채널에서 인터뷰 제안도 오고 소속사 제안도 왔어요. 대박이죠? 근데 이것도 아직은 혼자 힘으로 운영해보고 싶어가지고 다 거절했어요. 그러니까 커뮤니티 댓글로 소통하는 거 전부 다 저 맞으니까 더 예쁜 말, 응원 메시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은 그냥 가볍게 툭 하고 썼는지 안 썼는지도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 댓글인데 저한테는 진짜 힘이 많이 된답니다. 오늘은 밝은 소식 못 들고 와서 너무 죄송하고 우울한 소리만 늘어나서 정말 죄송해요. 그런데 또 저 아시죠? 또 금방 괜찮아져서 웃으면서 나타날 거예요. 혹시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게요. 다들 항상 너무 감사해요. 진짜 저한테 일어나고 있는 모든 기회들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 아시죠? 진짜 항상 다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.